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1학년 김은호라고 합니다. 저는 최근에 이제 하나님께서 제 고민을 해결해 주셨던 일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여러분들 혹시 살다가 예상치 못한 그런 당황스러운 실수 같은 걸 해보신 적 있나요? 혹은 자신의 막 부족한 점을 깨닫고 낙담하신 적 있나요? 살다가 보면 너무 아쉽게 실수를 하거나 자기 자신의 부족함을 보고 이제 약간 낙담할 때가 있는데요. 저는 이제 최근에 형들과 농구나 아니면 축구를 할 때 굉장히 실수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형들이 이제 제 실수가 뭔지 이제 아, 너가 이런 점이 부족하다라고 말할 때마다 아, 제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좀 슬프더라고요. 예를 들면 축구에서 수비를 할 때 충분히 골을 막을 수 있는 상황에서 제가 실수 한 번으로 게임이 역전돼 버리거나 또는 골키퍼를 할 때 이 골이 제 손을 스쳐가면서 이제 골대에 들어갈 때 너무 아쉽고 내가 좀 더 잘했으면 이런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뿐만 아니더라도 다른 일을 할 때, 다른 실수가 있을 때 또 실수했네. 그 사람이 내 실수 때문에 화나면 어떠지? 어쩌지? 이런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그 후로 저는 가끔씩 어떠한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아, 내가 뭐 이걸 어떻게 해. 아, 내가 또 실수할지도 모르잖아. 난 너무 부족해. 이런 생각을 가지고 무언가를 도전하거나 참여하거나 나서서 어떤 걸 하는 것을 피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러던 중에 제가 이 트라우마라고 할까요? 아무튼 이것을 극복하고 싶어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하나님이 저 같은 사람을 위해 성경의 해결 방법을 적어놓지 않으셨을까, 이제 이런 질문을 가지고 성경을 읽어봤는데요. 정말 놀랍게도 히브리서에 저를 위한 말씀이 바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은 성경절은 바로 히브리서 12장 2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때 이 성경절을 보고 제 마음이 아, 그렇다면 내가 예수님을 바라본다면 나도 완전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이 제 마음속에서 울려 퍼지더라고요. 마치 한낱 어부였던 그저 고기잡이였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고 또 예수님을 바라보고 난 뒤 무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된 것처럼요. 그 후로 저는 아직도 많이 부족하고 많이 포기하고 싶고 그렇지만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이제 어떤 일을 하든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혹시 성도님들 혹시 또는 학생 여러분들 중에서 저와 같은 고민이 있으신 분이 계시면 믿음의 주 되시는 또 부족한 우리를 완전하게 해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저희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시고 저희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항상 예수님 바라보시는 성도님 또 학생 여러분 되길 바라면서 부족한 간증 마치겠습니다.